오늘은 공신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판매처는 네이버에서 콩콩굿몰 검색하시면 여러가지 상품이 나옵니다. 그 중에 본인에게 맞는 판매 상품을 확인 후 선택하시면 됩니다.
응, 응.
그럼 한번 개봉해 볼까요?
네!
참고로 공신폰은 초등학교 사 학년이 사용할 계획입니다.
음, 그렇구나. 그런데 개봉은 칼로 하시는 거예요? 개봉을 칼로 하고 있습니다.
자, 뭐가 들었는지 확인할까요?
네.
충전기 일 점 이 암페어입니다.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투명 케이스가 두 개 있네요.
케이스도 있네요.
응? 액정 보호 필름도 두 개가 있네요.
아, 그렇구나. 스마트 케이스구나, 이거는. 스위치도 있다.
아! 우등생폰
좋군요. 제 얼굴 보, 네, 개봉해요.
한번 개봉해 볼까요?
개봉, 개봉. 개봉이 되고 있어요. 개봉이 되고 있는데요. 자, 개봉이 됐어요.
색상은 라이트 그린입니다. 아, 굉장히 이쁘네요. 색상이.
그리고 멋지고 이뻐요.
그럼 전원을 한번 켜볼까요?
네, 해봐요, 해봐요. 네. 그런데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일단 이것도 이쪽에 놔둘게요. 이것도 이쪽에 놔둘 거예요. 소리,
전원이 켜졌습니다.
음,
에스케이텔레콤을 사용하고 있군요.
스마트폰이 아주 좋아요. 오, 켜졌어요. 켜진 거는 처음이네요.
자, 핸드폰 뭔 기능이 있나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
일단 시계, 노트, 영어사전, 음성녹음, 계산기, 뮤직, 캘린더, 전화, 메시지, 카메라,
음.
앨범, 전화 저장, 전화번호 저장하는 곳이 있네요.
이쪽 옆에 가볼까요?
공신폰이라 다른 거는 없습니다.
이쪽 아래도 다른 게 없네요.
제가 여기저기 많이 검색해 봤습니다. 그 중에 가성비 따져본 결과 콩콩굿몰이 갑입니다.
음,
기본 약정기간이 일 년이고요. 보통 약정기간이 이 년인데 반면 콩콩굿몰은 약정기간이 일 년입니다. 그리고 일 년 후 재약정 시 최신 공신폰이 공짜로 기기 반납 없이 하나 더 준다고 하네요.
얼음, 얼음, 얼음. 얼음이 있습니다. 얼음이.
이런 혜택 없습니다. 한번 구매해 보세요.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공신폰은 역시 콩콩굿몰. 네이버에서 검색하세요. 이상 콩콩굿몰 공신폰 언박싱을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